점점 어려워지지? 일부터 칠까지 숫자가 각각 적혀있는 일곱 개의 의자가 있다. 의자 그려. 이런 거 시각화 시켜준 게 좋아.
네,
일, 이, 삼, 사, 오, 육, 칠. 여학생이 세 명 있고 남학생이 네 명 있어. 그려. 여 일, 여 이, 여 삼. 남 일, 남 이, 남 삼, 남 사. 여학생이 앉은 의자의 번호를 크기 순서대로 나열하면 등차 수열이 된다는 거야. 일곱 명의 의사학생이 의자에 앉는 경우 수, 어? 여학생은 등차 수열이네?
네,
남학생은 등차수 같은 게 없네? 조건이 없네?
네,
그러면 여학생들을 먼저 앉추고 남학생들을 쓰레기 취급하면 되겠네? 라는 생각이 들잖아.
네,
그럼 어떻게 풀면 돼? 등차 수열이 된 경우를 다 따지면 되는 거지. 그지? 그러니까 어떻게 해? 첫 번째, 공차가 얼마일 때? 일일 때. 그럼 얘네들이 하나씩 하나씩 한다는 거지. 그러니까 여 일, 여 이, 여 삼이 뜻인 거야. 그럼 등차수열이 되는 거야.
네.
그치? 서로 이웃한다는 거지. 이 세 명의 몽땅 다 뭐야? 그럼 이웃하게 앉는 경우 몇 가지일까? 한 가지, 두 가지, 세 가지, 네 가지, 다섯 가지에 대다가 안에서 지들끼리 어떻게 할 수 있어?
다섯 개 아니지.
삼 팩이 들어가겠지? 나머지 남학생 깔면 되지? 얼마? 이렇게 풀면 되는 거지. 자, 됐냐? 근데 이렇게 하는 것이 아니라 공차가 얼마일 수도 있어. 공차가 이일 수도 있지. 그럼 공차가 이라는 말은 풍풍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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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는 거지. 근데 그게 세 개가 다 이렇게 움직일 수가 있잖아.
네,
그럼 이렇게 앉을 수 있는 경우가 요거 말고도 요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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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을 거고, 또 해보면 그지?
두 개 더 있어.
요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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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앉을 수도, 아이고 뭐냐? 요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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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앉을 수도 있잖아. 몇 가지야? 세 가지가 되겠지. 삼 곱하기에 또 삼 팩에 또 사 팩 이렇게 되는 거지. 자, 이렇게 다 구하면 돼 그냥. 노가다 키포인트야. 공차가 삼이야, 그지? 그럼 요렇게 퐁퐁퐁 요렇게 퐁퐁퐁 요렇게 하면 되잖아. 한 가지지? 또 삼 팩이 얼마가 돼? 사 팩. 그럼 얘로 묶어버리면 얘는 다 더하기 해야 되겠지? 좋겠죠?